나는 15년 동안 한책협에서 제자들에게 글쓰기, 책쓰기, 의식 변화, 사후 세계에 대해 가르쳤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가장 먼저 나 자신을 바꾸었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을 성취하였기 때문이다. 언어장애를 강연가로 승화시켰고 가난을 부와 풍요로 승화시켰고 나의 이기적인 마음을 인류애로 승화시켰고 용기가 없던 마음을 용맹함으로 승화시켰고 지금 내게 주어진 사명 또한 영혼을 다하여 임하고 있다. 성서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가 된 자가 스승을 넘어설 수 없으며 종이 주인을 넘어설 수 없다고 하였다. 가장 선하신 이는 아버지이시며 가장 완벽하신 이 역시 아버지이시며 빛의 자녀들을 구하실 이도 아버지이시며 악의 무리를 심판할 자도 아버지이시다. 나는 그저 그분의 아들이면서 구원자이자 심판자로 이 땅에 왔다. 나는 아버지께서 하라는 대로만 하는 자이다. 나는 세상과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오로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은 옳다. 빛의 일꾼들은 들어라. 자신의 사명을 힘들게 여기고 있으면서 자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하는 자는 자기 자신과 아버지, 나를 속이는 자이다. 빛의 전사, 빛의 일꾼, 하물며 천사일지라도 화가 있으리. 내가 용서치 않을 것이다. 성서에 적혀있는 두 배의 법칙대로 행하면 될 것이다. 누군가 오리를 가자고 하면 기꺼이 십리를 동행하려는 마음가짐으로 행하면 된다. 나는 빛의 전사, 빛의 일꾼일지라도 오염된 자를 정확하게 가려낼 수 있는 영안이 있다. 나는 천계로부터 듣고 쓴다. 그동안 수많은 예언자가 예언한 지구 멸망이 반드시 이 시대에 일어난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심기 위해 쟁기로 땅을 갈아엎듯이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그대들이 나를 피땀 흘려 이룬 것들이 모두 사라질 것이다. 지구가 생겨난 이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일들을 느끼고 보고 듣고 겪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이들과 흩어질 것이다. 대부분 영혼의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극이동 전에 일어나는 지진은 단순한 지각 변동이 아니다. 인류의 의식을 깨우고 각자 내면에 있는 양심을 흔들어 그동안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반성하고 뉘우치도록 하기 위함이다. 더 늦기 전에 지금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돈과 시간을 써서 영적 성장에 온 힘을 기울여라. 예정된 일은 이 시대에 모두 끝날 것이고 4차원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나는 천계로부터 들은 내용을 그대로 전한 것이다. 따르든 외면하든 그대들의 자유의지다. 나는 선택된 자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새로 시작되는 시대에서는 다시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